흐르는 강가에서. 서울 살다가 경기도로 거주지를 옮긴 건 서울 사람이 된 지 만 60년 만이었다. 남다른 교육열과 도시지향적인 엄마를 따라 상경한 게 8살 때 일이고, 지금 살고 있는 경기도 구리의 산골짜기 마을로 이사한 게 내 나이 68살 되는 해였으니까. 작금의 이 나라의 민심은 노소를 가리지 않고 그 옛날의 우리 엄마보다 훨씬 더 도시, 특히 서울지향적이다. 젊은이들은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라지만 늙은이도 마찬가지인 게 교통이 좋고 편의시설이 가까운 도심에 살아야 자식들한테 걱정을 덜 끼치고 홀로서기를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때까지 내가 살고 있던 아파트도 그런 면에서는 나무랄 데 없는 조건을 갖춘 곳이었기 때문에 그때 내가 아무한테도 의논하지 않고 단독으로 저지른 탈서울의 용단은 내 자식들도 이해할 수 없는 돌출 행위였다. 이 동네에 처음 와보고 반한 것은 아마도 내 고향 마을과의 유사성 때문일 것이다. 고향 마을도 나지막한 동산이 삼면을 삼태기처럼 감싸안은 동네였다. 마을 서북쪽 산은 높고 남쪽은 산이라기보다는 숲에 해당하는 동산이어서 양지 바르고 아늑하고 동쪽으로는 넓은 벌판이 부채살처럼 퍼지면서 그 끝으로 개울이 흘렀다. 정지용이 읊은 시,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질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예 딱 들어맞는 지형이었다. 그건 시인의 고향과 내 고향의 유사성이라기보다는 산이 많고 그 사이사이에 평야가 분포한 우리나라 농촌 마을의 전형 때문인지도 모르겠다. 우리 고향 마을 동쪽 끝을 흐르던 개울은 실개천은 아니고 꽤 큰 개울이었다. 곧 큰 저수지와 만나기 직전이었기 때문이다.
갈수기 때에는 마을에서 잘 안 보였지만 장마가 지면 내 가슴까지 차오를 것처럼 불어났다. 장마철은 거의 여름방학 동안이어서 겨울에는 안 보이던 개울이 불어난 걸 보면 무서워서 가슴이 두근거렸다. 이 마을에서 바라본 한강은 장마철에 부풀어 오른 고향 마을의 개울물 정도로밖에 안 보였다. 2km 정도의 거리도 있었고 무엇보다도 시야를 가리는 어떤 장애물도 없었기 때문이다. 무서워가 아니라 친근감으로 가슴이 울렁거렸다. 서울에서는 아파트라는 거대한 시멘트 기둥을 의식하지 않고 한강을 조망하기란 거의 불가능하다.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위치에 반해서 충동적으로 헌 시골집을 한 채 장만했고 그 후 벼르기만 하는 사이에 집은 더욱 퇴락해서 결국 헐고 다시 짓고 이사를 단행한 지 10년 남짓된다. 그 10년 동안은 내가 한강과 친해지고 즐기고 감동한 세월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집은 공식대로 남향으로 앉혔지만 거실은 남쪽 창을 동쪽으로 기역자로 꺾어 한강을 조망할 수 있게 했다. 집에 처음 오는 손님이 앞의 숲만 보고 공기 좋겠다고 장난을 하면 더 칭찬이 듣고 싶어 동쪽 창으로 한강을 보게 한다. 한강은 어느 날은 칭찬을 들을 만하고 어느 날은 그렇지 못하다. 흐린 날씨가 아닌데도 공기가 불투명한 날은 한강이 잘 안 보인다. 집에서 보는 한강이 가장 아름다울 때는 해뜰 무렵이다. 강 건너로는 순한 짐승이 엎드려져 있는 것처럼 능선이 부드러운 산봉우리들이 보이고 그 사이로 해가 불끈 솟으면 수면이 금빛으로 은빛으로 때로는 주황색으로 부서진다. 물속을 노닐던 신비한 물고기가 잠시 그 아름다운 비닐을 드러내 보여준 것처럼 그 순간은 짧다.
짧지만 그런 날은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만 같고 몸도 온종일 개운하지만 황사나 안개에 가려 안 보이는 날은 몸도 마음도 울적하게 가라앉는다. 공기가 투명할 때는 매일 다른 물빛까지 구별할 수 있다. 장마가 지거나 폭우가 내린 후에는 당연히 한강물도 황토빛으로 변하여 거칠게 뒤챈다. 추위가 혹독해 결빙하는 해에는 비닐로 덮어놓은 것처럼 움직임 없는 회색빛이던 한강이 어느 날 햇빛에 부서지는 물결을 보여주면 어쩔 수 없이 한강이 풀리나니 강물은 무엇하러 또 풀리는가? 우리들의 무슨 서름 무슨 기쁨 때문에 한강은 또 풀리는가? 로 시작되는 서정주의 풀리는 한강가에서를 읊조리게 된다. 시인은 아마 그 시를 전후에 썼으리라. 전쟁을 겪은 세대만이 한강과 더불어 공유할 수 있는 우울과 한탄이 짙게 깔려있다. 전쟁 때 다리 끊긴 한강, 얼어붙은 한강은 군인뿐 아니라 수많은 양민들의 운명과 생사의 갈림길이었다. 어찌 근세사에서 뿐일까? 집에서 본 한강이 시냇물이나 호수처럼 만만해 보이는 것과는 딴판으로 마을을 감싸고 있는 아차산에 올라가서 내려다본 한강은 도도하고 유유하다. 삼국 중 영토가 가장 광대했던 고구려가 왜 한강 유역의 땅을 그렇게도 탐냈던가를 한눈에 알 수가 있다. 고구려는 도읍을 평양으로 옮기고 나서 한강 유역을 차지하려고 백제를 침공한다. 아차산을 요새로 삼은 고구려는 치열한 전투 끝에 마침내 그 유역 땅을 차지하고 백제의 웅진 청도를 불가피하게 했다. 그 후에도 삼국 간에는 한강 유역을 차지하려는 전투가 그치지 않았다. 그만큼 한강 유역의 땅은 기름지고 교통이 편하고 기후가 순후했던 것 같다. 암사동 등 한강 유역의 땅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사람들의 삶의 터전, 선사시대 유물이 대량으로 발굴되는 것만 봐도 알 수가 있다.
아차산에는 능선을 따라 지금까지도 고구려 보루성 터가 남아있고 10여 년 전 발굴을 끝낸 유물들은 고구려 박물관이 신축되기를 기다리며 현재는 서울대 박물관에서 보관 중이라고 한다. 발굴을 끝내고 나서 서울대에서 그걸 공개한 적이 있는데 나는 그때 본 유물들이 중국 지안 박물관에서 본 고구려 시대 무기, 생활용품과 너무도 유사한 것에 놀란 적이 있다. 국군이 융성하고 태평할 때에는 중국과 교역로로, 전쟁 때는 천연의 해자구실을 하던 한강을 가장 친근하고 사랑스럽게 볼 수 있는 데는 경기도 구리시에서 관리하는 한강 둔치가 아닌가 한다. 한강의 속삭이는 물소리까지 잡힐 듯 인접한 산책로도 있고 자전거길도 있고 몇십만 평에 이르는 광대한 둔치에는 봄의 유채꽃을 비롯해서 여름의 백일홍, 달리아, 가을의 코스모스까지 사철 꽃이 그치지 않는다. 끝이 안 보이는 꽃밭을 보면 바로 서울과의 접경지대에 이런 선경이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다. 토요일에 부모 손을 잡고 나온 어린 꽃구경꾼들이 꽃밭 사이길을 희희낙낙 뛰노는 걸 보면 화초가 더 예쁜지 인화초가 더 예쁜지 분간이 잘 안 된다. 돈 내고 타는 아찔한 탈 것이 많은 이름난 놀이시설에 길게 줄 서 있는 아이들보다 훨씬 건강하고 행복해 보인다. 무엇보다도 한강가엔 무조건 아파트가 있어야 하는 것처럼 여겨온 통념을 어기고 아무렇지도 않게 무심히 꽃을 피우고 있는 땅이 고맙고 한강한테도 덜 미안하다. 광나루에서 구리 방향으로 난 국도를 타고 가다 워커힐을 지나면 곧 경기도라는 도계 표지판이 나온다. 그 43번 국도는 도계를 전후해서 커브길이 심하지만 오른쪽으로는 유유히 흐르는 한강을 끼고 있어 차 속에 앉아 있어도 숨통이 트이고 기분이 상쾌해진다.
도계를 지나 차로 5분 안에 길이 Y자로 갈라지는 지점이 나온다. 오른쪽 길이 양평 가는 길이다. 뚜렷한 목적지 없이 반나절 정도의 드라이브로 기분 전환을 하고 싶다면 양평 가는 길로 붙을 일이다. 가다가 또다시 길이 여러 갈래로 갈릴지라도 계속해서 오른쪽 길로 붙어야 한다. 그래야 한강을 놓치지 않는다. 잘못 붙으면 기나긴 굴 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 굴만 벗어나면 다시 한강을 낀 길을 찾을 수도 있지만 그동안이 아까울 만큼 서울에서 멀어질수록 한강이 아름다워진다. 계절 따라 아름답고 지역에 따라 아름답다. 대안의 경치가 특히 환상적이다. 그 길이 남한강과 북한강이 합쳐지는 두물머리에 이르면 아름다운 강은 위대한 강으로 변한다. 이건 강이 아니라 바다다. 유럽을 여행하면서 본 유럽 문화를 꽃피운 온갖 강들의 이름을 떠올리며 에게게 그것도 강이라고? 무시해주고 싶은 치기까지 발동한다. 그런 기분은 아마도 유럽 문화에 압도된 상처나 열등감의 반작용일 수도 있겠으나 우리 민족 본연의 호연지기일 수도 있으리라. 엄밀하게 말하면 거기까지가 한강이고 한강으로 합쳐지기 전까지 흘러온 두 개의 큰 강은 남한강과 북한강이라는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고 그 발원지도 받아들인 지류도 각각 다르다. 위대한 강, 한강을 이룬 두 개의 큰 줄기 남한강과 북한강을 함께 보려면 양수교를 건널 일이다. 양수교를 넘으면 남한강과 북한강 사이에 넓고 살기 좋은 양평 땅이 나오고 두 강이 합쳐서 생긴 삼각형 육지의 꼭지점에 서 볼 수도 있다. 요즘에는 그 근방 일대가 온갖 종류의 연꽃밭으로 개발되어 여름이면 꽃 구경꾼으로 붐비지만 전에는 그 꼭지점만으로도 명소였다.
새로운 결혼 풍속으로 신랑 신부가 결혼식 전에 미리 웨딩 촬영이라는 걸 한다. 최근에는 사진빨이라는 걸 극대화시키려고 스튜디오 내에서 촬영을 하는 쪽으로 바뀌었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야외 촬영이 주였다. 신랑 신부가 결혼식 때 입는 것과 똑같이 차려입고 주로 사진이 잘 나올 때를 골라다니면서 사진사가 하라는 대로 온갖 포즈를 취하며 사진을 찍는 것을 도심에서도 심심찮게 볼 수 있었다. 도대체 저기가 뭐가 좋다고 저런 데서 사진을 찍나 이해가 안 되는 배경 앞에서 꼭두각시처럼 사진사의 지시에 따라 얼싸안기도 하고 입도 맞추는 걸 보면 저 꼴 안 보고 예전에 딸 자식들 여인 게 얼마나 다행인가 싶을 정도로 나는 식도 올리기 전에 길바닥에서 하는 웨딩 촬영에 호의적이지 못했다. 허나 유일하게 감동하고 축복해주고 싶은 웨딩 촬영이 있었는데 남한강과 북한강이 합쳐진 두물머리 꼭지점에서 하는 촬영이었다. 몇천 년에 걸쳐 문명을 열고 평야를 적시면서 우리를 먹여 살린 두 개의 큰 강줄기가 하나로 합쳐지는 지점에서 청춘 남녀가 앞날을 같이 할 징표로 사진을 남긴다는 건 예식장에서 하는 백년가약 못지않게 의미 있는 일로 여겨졌다. 꼭지점엔 몇백 년은 되었음직한 거목이 의젓하게 버티고 있다. 두물머리를 총체적으로 조망하려면 발품을 팔아 운길산 수종사까지 올라가 볼 일이다. 그 예쁜 이름의 절은 승용차로도 접근이 가능하다. 예쁜 이름대로 물속에서 들리는 종소리, 종소리인 줄 알고 찾아갔더니 동굴 속의 물소리였다는 등의 조금씩 다르지만 비슷한 창건 설화가 전해지고 있다. 크지 않은 사찰이지만 500년 묵은 두 그루의 은행나무가 위엄있고 우아하게 그리고 부부처럼 정답게 버티고 서 있다. 절에는 녹차를 거저 얻어 마실 수 있는 다실도 있다. 다실에 앉으면 두물머리의 전경을 조망할 수 있다.
때가 가을이라면 숨막히도록 찬란하게 물든 은행나무를 볼 수도 있고 바람까지 분다면 아낌없이 낙엽지는 거목의 처연한 순명에 옷깃을 여미면서 맑은 풍경소리를 들을 수도 있다. 예쁜 절 이름 때문일까, 내려다보는 두물머리의 장관 때문일까. 그 소리가 처마 끝 풍경소리 같지 않고 유구한 강물 속에 가라앉은 종소리처럼 들린다. 두물머리까지의 한강을 주로 쌩쌩 달리는 차 안에서 조급하고 쾌적하게, 때로는 정체하는 도로 사정 때문에 오히려 마음 한가롭지 못하게 즐긴 게 아쉽다면 다시 한번 양수교를 건너 가평 가는 길로 북한강을 왼쪽으로 끼고 거슬러 올라가면 된다. 지금까지 온 국도보다 훨씬 한적하고 한강과 친근하다. 그 일대 서종면에는 둘러보고 싶은 갤러리도 많아 차를 세우고 얼마든지 한눈을 팔 수 있다. 서종면 문호리에서는 차를 버리고 한강을 바로 옆구리에 끼고 걸을 수 있는 나루터 길도 있다. 그 나루터 길은 정말로 아름답다. 강을 향해 들어선 별장풍의 환상적인 집들을 감상하는 것도 그 길을 걷는 낙이다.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런 집을 갖기를 소망하기에는 너무 늙어버렸다. 대신 그런 집 중 제일 마음에 드는 집 한 채를 찍고 그 집 주인이 친한 친구여서 허물없이 문을 두드리고 차 한 잔을 얻어 마실 수 있었으면, 그 친구가 그 집에 상주하지 않는다 해도 나에게 여벌 열쇠를 하나 맡겨준다면 때때로 그 열쇠를 만지작거리는 것만으로도 자유의 기쁨을 맛볼 수 있을 것 같다는 공상을 해본다. 그러나 어찌 빼어난 경치만 가지고 한강을 감히 위대한 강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수종사에서 내려와 양수교를 건너지 않고 가던 길로 계속해서 북한강을 오른쪽으로 끼고 갈 수 있는 길로 접어들면 다산 유적지 표지판이 나온다.
한강을 놓치지 않고 표지판만 따라가다 굴다리 밑에서 오른쪽으로 급커브를 하면 능내리 마제 땅이 나온다. 마재는 정약전, 정약종, 정약용 형제의 고향이자 그 아랫대에서는 성인 정하상, 성녀 정정혜를 배출하기도 한 한국 천주교회의 요람지 중 하나이다. 다산유적지 못 미쳐서 오른쪽으로 마재 성지 들어가는 길이 나오고 다산 생가터와 묘소는 좀 더 앞으로 한강 가까이 왼쪽에 있다. 다산이 거기서 태어나서 어려서는 거기서 물장구 치고 놀다가 소년이 되어서는 두물머리까지 가서 고기도 잡았을 것이고 과거 보러 서울 갈 때에는 거기서 배를 타고 갔을 것이다. 배를 타고 가다가 강물이 얕아지면서 바닥에 깔린 암석 때문에 배가 움직이지 못할 때는 뱃사공이 내려서 배를 밀었다는 기록도 나온다. 학문에 정진할 때는 선상에서 실학자들이나 천주학쟁이들과 토론도 했을 터이고 나라의 답답한 운명에 대해 울분을 토로하면서 밑바닥에서 허덕이면서도 굳건히 이 나라를 받쳐주고 있는 농사나 길쌈, 수공업에 종사하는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 억압과 수탈을 벗어나 인간답게 살 수 있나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사색했을 것이다. 다산 유적지에는 다산의 묘소하고 생가터의 기중기 등 몇 가지 간단한 다산의 발명품만 전시돼 있다가 그 후 실학박물관이 되면서 실학 사상뿐 아니라 실학의 형성과정, 전개 등이 디지털화돼 실학자들의 방대한 업적을 누구나 단편적이지만 쉽게 접할 수가 있게 되었다. 어떻게 그들은 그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 그들이 남긴 업적, 활동, 저서, 어록 등은 지금 우리 정치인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고 소박하지만 소박해서 더욱 신실한 자유민주주의 사상 그 자체이고 사회주의와 자본주의의 행복한 화해이다. 그리하여 그들 실학자들은 당대의 모순이나 부패를 고민한 게 아니라 자식의 자식대, 손자의 손자대까지 내다보고 고민한 것처럼 읽힌다.
그것이 바로 같은 지식인이라도 한치 앞의 이익에 급급한 정치가나 어용학자들과 진정한 지식인의 다른 점이고 선각자의 엄혹한 운명일 것이다. 아무리 경치가 빼어나도 자연 그 자체만으로는 감히 위대하다고는 말 못하겠는데 한강을 그렇게 부르고 싶은 것은 위대한 사상의 발상지를 끼고 있고 그들이 오간 물길이었기 때문이다. 위대한 강의 원형이 더는 훼손되지 말았으면 싶다.